삼천포 용궁시장 수산시장 도착 중입니다. 삼천포 용궁 수산시장입니다. 이야, 따뜻하게 익어가. 안녕하세요. 민어.
예, 민어 맞습니다.
이거 얼마씩 해요?
만 오천 원이 한 마리.
한 마리?
예.
어, 네 마리면은 육만 원이네. 안녕하세요. 이게 무슨 고기예요?
자연산 낚시바리.
전부 낚시발이네, 이거. 낚시, 우럭도 이렇게 낚시로.
자연산 우럭.
<laughs> 명심수산에 에, 우리 사장님이
아니.
대학을 졸업하셨어. 상인대학을. <laughs>
교육, 교육 방송에
여기 와봤더니 아우, 명심수산입니다. 낚시발이 자연산이. 자연산 우럭 이 낚시입니다. 이렇게 해서 세 마리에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자연산 낚시, 낚시로 잡은 우럭. 빨리 오세요. 명심수산. 자매상에 여기 용궁수산시장에 왔더니 아우, 전부 상인대학을 졸업하신 분들이네.
예.
아, 축하드립니다. 그 전문적인 교육을 받으셨다는 얘기인데, 그죠? 여기는 뭐가 있어요? 장어 오늘 키로에 얼마씩 합니까?
키로에 예, 요런 거 이만 원예.
얘가 키로에 이만 원짜리.
요런 거는 만 팔천 원예.
이거 들어봐도 돼요?
예.
이만 원짜리. 와, 좋네. 요게 키로에 이만 원짜리 오늘 들어온 겁니다. 그죠? 그 다음 요거는
작은 거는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예.
그 다음 요거 뭐예요, 요거?
그거는 통노랭이라고 예.
통노래미.
예.
얘는 얼마씩 해요?
그것도 이만 원 작은 자연산.
키로에?
예.
막 치네.
<laughs> 그거는 물로 쳐사서.
통노래미. 아, 용궁 삼천포에 오니까 여러 가지 노래미도 통으로 된 재밌는 겁니다.
<laughs>
키로에 이만 원이죠?
예, 예.
몇 마리 올라가요?
그게 일 킬로그램 하면 제법 한 열한 마리 올라갑니다.
이거 어떻게 먹어야 잘 먹어요?
포를 떠가지고 그래가 해놓으면 살이 하얗게 깨끗하고 맛있어요.
네. 포를 떠서?
네.
회로?
예, 회로. 다리.
어. 참도다리, 예.
예, 그거는 자연산.
자연산 참도다리는 얼마씩 해요?
이거 그 지금은 조금 싼데 예, 봄 되면은 엄청 비싸고 예.
키로에. 지금 얼마예요?
지금은 이만 원인데 봄 되면은 비싸집니다.
봄 되면은 봄, 봄도다리라 그래가지고, 그죠?
삼만 오천 원. 예, 예.
이 꼬리, 아유.
어, 내가 할게.
얘는 뒤집어졌는 게 뭐야, 이거?
그 감성도.
아, 감성돔이 들어왔습니다. 얘는 얼마짜리야?
그거는 삼만 원 키로에.
키로에 삼만 원.
예.
우와, 감성돔 자연산인가요?
아니요, 그거는 양식입니다.
여기 전부 양식이네.
예, 예.
양식 감성돔. 아, 참숭어는 양식.
예.
이 한 마리 얼마예요? 키로에.
키로에 이만 원인데 한 마리가 일 킬로그램가 조금 안 됩니다.
어, 키로에 이만 원짜리. 광어도 오늘 이거, 이거는 키로에 얼마씩 광어는?
방어?
음.
방어는 그 한 마리 오만 원.
얘 마리에?
예.
어휴, 오늘, 오늘 들어왔나?
그게 한, 예.
한번 봐, 봐도 되죠?
예, 물을 칩니다.
얼굴만.
<laughs>
성대는 키로에 얼마씩 해요?
이만 원 합니다.
얘는 고기가 부드럽더라고.
예.
회로 먹으면은.
색깔도 예쁘지요.
성대 색깔도 이쁘고
안 싫은데 사가세요.
키로에 이만 원짜리 성대. 여기는 진화, 진화상회.
잘 나가는 거는
어, 진화상회도 가만있어 봐. 여기도 상인대학 이 기 졸업생이네.
이 시장에는 예, 저, 이, 저, 다녀야 되거든요.
<laughs>
한 구십팔 퍼센트 다, 다 다녔어요.
어, 그러네.
예, 다녀야 뭐 장사를 편안하게 할 수도 있고,
이 상인대학 무슨 교육해요? 이거 교육?
어, 상인, 이제, 고기도, 고기도 있고, 친절.
고기 교육? 어, 그렇지. 맞아. 자, 요거는 양식이에요, 전부?
자연산.
뭐예요, 이거?
이거는 용치놀랭, 용치놀랭이.
용, 용치?
놀랭이.
놀랭이.
예.
놀래미가 아니고 놀래.
예, 놀랭이.
그 키로에 얼마씩 해요?
키로 이만 원.
요거, 요거 조그만 거 요거 뭐야?
그런 건 잡어. 이것 좀 따로. 감성돔.
감성돔이 요즘 나오는 거야, 이거?
예, 가을에.
양식이죠?
예.
가을에는 감성돔이야?
예, 예, 가을에는 감성돔.
이야, 역시 키로에
삼만 원.
삼만 원입니다. 여기는 진화상회. 광어 이거 큰데, 이 자연산의 야-, 양식이에요.
예. 아니요, 양식이. 요, 이제 자연산 좀 들어오기, 이제, 엊그제부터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어, 이거는 키로에 얼마씩 해요?
어, 양식은 이만 원, 키로에.
왜 쥐치가 보이는데?
이는 지치 자연산.
자연산 쥐치 얼마씩 해요?
예, 안치, 이거 삼만 원, 키로에.
보여줘요. 키로에 삼만 원짜리 자연산 쥐치.
예.
자, 여기는 일반 상회.
예.
여기도 역시 자, 상인대학 이 기생인데, 전부 다 이 기생이야?
예.
<laughs>
요거, 요 작은 자연산. 저, 저거는, 저것도 자연산.
우럭이 일반 상회 우럭이 키로에 얼마씩 한다고요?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입니다. 그런데 자연산 아니고 미안하지만 양식인데, 자연산이나 양식이나 맛은?
양식입니다, 양식. 맛은 예, 얘나 양식이 맛있지.
예, 양식이 맛있어? 어, 그래요? 이만 원이면 싸네, 그죠?
<laughs> 예, 맛있습니다.
싼 거예요? 그 양식은 언제, 저 자연산은 언제 나와요?
자연산은 이제 서리배야 나옵니다.
설 지나서?
서리, 음료 서리배 와야 나옵니다.
아, 일산 참돔 양식입니다.
참돔. 예, 예.
키로에, 키로에 이만 오천 원짜리 일산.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예.
와, 그래. 이 정도면 몇 킬로야?
일 점 구백입니다.
일 점?
일 킬로그램 구백.
어, 오기상회는, 에, 해산물.
예.
어패류죠?
예, 어패류.
뿔소라.
뿔소란 이렇게 자연산이 저 얼마예요, 이거?
예, 자연산 해녀도 잡아오는.
얼마씩 키로에?
키로에는 만 원이고.
키로에 만 원이고 한 소쿠리에.
예. 한 숟갈에 그건 다 삼만 원.
이 참소라는?
참소라는 키로에 만 오천 원.
어, 이 가리비 국산이에요?
예.
가리비는 얼마씩 해, 키로에?
키로에 칠천 원.
키로에 칠천 원?
예, 칠천 원.
싸네.
예, 짜, 예, 짜요, 짜요.
칠천. 키, 키조개는?
키로에 세 마리 만 원.
키조개 여기 거예요?
예, 다 여기 거예요.
삼천포.
예, 저 백한만 아니고.
삼천포 꽃게 키로에 얼마요?
키로 삼만 오천 원이에요.
이게 안 캐죠?
예, 양식.
삼천포산입니다. 와우, 좋습니다. 알이 그냥 보이네.
예.
이야, 고성은 얼마씩 해, 이거?
지금 키로에 이만 원이에요.
키로에 이만 원?
예, 양식인데. 자연산은 이만 오천 원.
자연산도 나와요?
자연산 나오는데 지금 물때가 돼갖고 아직 안 나와.
보리새우 한 마리 오천 원이에요?
예, 예.
어, 여긴 싸네.
자연산이에요.
자연산 보리새우가 한 마리에 오천 원인데 싸요.
예.
자연산, 이게 뭘까요? 멍게입니다. 근데 <laughs> 돌멍게, 돌처럼 생겨가지고. 이야, 자연산 돌멍게, 이게 신기하네. 이 키로에 얼마입니까?
키로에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몇 마리 올라가요?
한 여섯 마리에서 일곱 마리.
어, 자연산 전복 얼마씩 해요?
이거를, 그러니까 요거는 잔, 작은 거는 키로에 팔만 원.
키로에 팔만 원. 큰 거는?
큰 거는 십삼만 원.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올라가요.
큰 거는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올라가서 키로에 십삼만 원. 허벌나게 커요. <laughs> 키로에. 자연산 전복은 큰 게 여섯, 일곱 개 올라가서 십삼만 원. 아주 좋습니다. 여기 오기상에. 전국 택배 됩니까?
네.
된답니다. 이거 어디 거야?
국내산이요, 삼천포.
삼천포 낙지?
예.
이거 얼마짜리예요?
한 마리 오천 원.
오천 원?
예.
그게 왜 이렇게 싸?
지금 철이라, 이제 나는 철이면 좀 싸요.
삼천포 낙지가 대단히 쌉니다. 이야, 한 마리 오천 원. 상인대학 삼 기 졸업생 지숙상회. 지숙상에 왔더니 요거 아주 신기한 게 나왔습니다. 이거 뭐예요?
고동이에요, 고동이요.
무슨 고동?
촛대야, 고동.
촛대?
예.
촛대처럼 생겼다고 해가지고. 그죠?
예.
아, 재밌네. 이거 뭐야? 자연산이죠?
예, 그건 자연산 여기 앞바다에서 많아서.
삼천포 앞바다에서 신기한 촛대 고동. 요렇게 해서 키로에 얼마씩 합니까?
키로에, 예, 요거 예, 만 오천 원 승예.
키로에 만 오천 원?
예.
이 소쿠리는?
그 나이에 이만 원이야.
다 한 소쿠리 이만 원. 키로에 만 오천 원. 뭐 막 있습니다. 바지락은 키로에 얼마씩 해요?
키로에 칠천 원이요.
칠천 원.
예.
살아있네. 여기서 잡아온 거 자연산.
예. 바지락은 다 자연산입니다.
아, 자, 잠깐 바다를 보고 시작합시다.
삼천포항에 왔더니 용궁수산시장에 재밌는 물고기가 상당히 많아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뭐야? 여기도 삼기생이네. 모둠조개가 아유 재밌네. 모둠조개는 뭐 뭐 들어갔어요?
키조개, 가리비, 대합, 백합, 도라, 새우, 석화.
그렇게 해서 얼마?
이만 오천 원이에요.
와, 이만 오천 원짜리 모둠 조개 만복상입니다.
이거는 키조개.
만복 삼기생입니다. <laughs> 상인대학에서 공부 안 하고 졸기만 했답니다. <laughs> 뭐 얼마짜리야?
이거는 삼만 오천 원.
뭐 해달라? 크기가? 양이 많은가요?
양이 많고,
조, 종류는 똑같고
예, 종류는 똑같고.
일곱 가지. 아, 이거 좋네요. 흰다리 새우 자연산이 두 마리가 올라갔어요. 그죠?
네, 꽃새우도 두 마리 올라와요.
꽃새우도 두 마리 올라갔네. 그것도 자연산인가요?
예, 두 개 다 자연산인데, 이제 배에서 경매식 됩니다.
아, 꽃새우. 꽃새우가 두 마리가. 키조개도 삼천포에서 나왔어요?
예, 다이브들이 파갖고 온다요.
어, 이 키조개. 어, 상인대가 서비스 교육 어떻게 배웠습니까?
예, 서비스도 잘하고, 손님들한테 항상 친절하게 대하고, 몇 번을 물어봐도 당당하게, 예, 예, 항상, 예, 깨끗하게.
어, 기분 나쁘지 않게. 어.
어쨌든 이제, 신선하고 깨끗한 재료만 이제 팔게끔 노력한다 아닙니까?
음.
예.
그게 최고입니다.
<laughs> 예.
사든 안 사든. 그 다음에 꽃게는,
꽃게는 이렇게 살이 올라가고 맛있어요.
꽃게 상당히 좋아요, 이거.
예, 키로 사만 원.
어, 이게 사만 원짜리야? 이 삼천포?
예, 아빠, 예, 만져봐도 됩니다.
만져봐도 돼요?
앞바다는 지금은 암놈이 살이 좋을 때거든요. 아무 때에.
이 물지 말라고 집게를 자르셨네.
예, 밑에 거 잘랐잖아요.
어우, 알이 탱탱합니다. 이게 삼천포에서 나오는 건데 상당히 좋아요.
예, 살 엄청 좋아.
키로에 이거는 사만 원짜리입니다. 삼천포 꽃게 만복상입니다.
예,
여기는 청일, 청일상의 상인대학 삼기생 제일 쫄다고입니다.
예, 예. <laughs> 맞아요.
<laughs> 와보이 코끼리도 있고, 그죠?
제일 쫄다고. 예.
코끼리 하나밖에 없네.
코끼리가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 문어, 문어 아니에요, 이거?
문어.
아, 이게 삼천포에서 잡은 거예요? 얘는 문어는 키로에 얼마씩 해요?
키로 이만 오천 원이요. 예.
이만 오천 원입니까? 이만 오천 원이면 얘가 지금 한 마리에 얼마나 무게가 나가나?
가운데 거에 한 칠백 그램.
아, 키로에 이만 오천 원짜리. 요건 돌문어인가 봐. 좋은데?
예, 예, 다 돌문어예요.
아, 이쁘다. 이거 돌문어이면서도 키로에 이만 오천 원짜리 문어가 먹기는 아깝습니다.
<laughs> 그래서 잡숴야 돼요, 맛있고로.
<laughs> 얘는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얘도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예.
그럼 오만 원이야, 이거?
예.
삼천포 산입니다. 삼포, 삼천포. 돌게는 얼마예요?
예?
얼마씩 키로에?
키로에 만 오천 원.
키로에 만 오천 원. 이게 또 삼천포에서 잡히나요?
예.
돌게가 된장찌개에 아주 죽인답니다. 맞죠? <laughs>
간장게장도 담고.
간장게장도 예로 담는 거네, 그죠?
예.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답니다. 돌게. 삼천포산 돌게 키로에 만 오천 원.
예.
대합은 어떻게 해요?
대합은 요쪽에 만 원, 이만 원.
키로에?
아니요, 요쪽에 한 모그디에.
한 소쿠리에?
예.
아, 요렇게 해서 만 원?
만 원. 예, 저렇게 이만 원.
이만 원?
예.
아, 국산?
예.
국산이에요?
예.
와, 이만 원짜리가 크네. 무겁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여기 삼기생? 삼기생 맞네. 삼기생 승리. 뭘 승리를 해?
성상입니다, 성상.
<laughs> 승리상 상인대 삼기생인데 이게 물메기 아니에요?
예, 물메기 맞습니다.
아, 물메기가 상당히 좋네요. 이게 얼마씩 하는 거예요?
예. 사만 원짜리도 있고, 오만 원짜리도 있고요.
아, 크기에 따라서.
예, 그게 따라 삼만 원짜리도 있고, 이만 원짜리도 있고, 크기에 따라.
아, 만 원짜리도 있고.
예.
이 제일 큰 거 얼마예요?
백금은 오만 원이요.
와, 이게 이 정도면 다섯 명 먹겠네. 어우, 걔는 뭐 만져도 꼼짝 안 하네.
여기 붙어 있다니까.
<laughs> 음에 오만 원짜리 물메기 승리상입니다.
요, 요렇게, 요렇게.
이거 아이고야 좋네. 자연산입니다. 삼천포산 홍합, 자연산 홍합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얼마라고요? 한 섞으리? 한 바가지?
마, 한 바가지 만 원입니다. 한 바가지.
한 바가지 만 원입니다. 바지락.
예.
어, 이 바지락이 생합처럼 생겼네. 이게, 이게 중국산 아니에요?
아닙니다.
삼천포 거요?
이것도 삼천 볶음밥.
얘는 키로에 얼마씩 해요?
키로에 저 알맹이는 지금 한 육천 원.
까놓은 게 육천 원이고,
까는 거는 키로에 이만 원.
아, <laughs> 안 깐 게 육천 원이구나.
이거는 키로에 육천 원 이렇게 정도 하고.
깐 거는 엄청 비싸네. 아, 쭈꾸미 키로에 얼마씩 해요?
쭈꾸미. 키로에 삼만 원.
키로에 삼만 원?
네.
요게 삼천포에서 나왔죠? 승리상에 왔더니 쭈꾸미가 아주 이쁜 쭈꾸미가, 이것도 길러야 되겠는데 <laughs> 먹기가 아까워. <laughs> 키로에 삼만 원짜리 쭈꾸미입니다. 삼천포산. 아이고.
횟수도 정도
두 마리만 원.
이 정도?
네.
요 정도 되면 두 마리 만 원짜리입니다.
그 밑에 거는 세 마리만 원.
청해수산에 왔더니 상인대학 아직 수료를 못하신 분이 계십니다. 사기, 사기생 모집을 해야 될 상황입니다. 이 한 바구니에? 와, 엄청 싸네. 이거 양식인데 이만큼 하고 오천 원짜리. 양 많습니다. 받아내고 엄청 작네.
예.
이게 얼마짜리예요?
이만 원.
이만 원 싸네. 둘, 넷, 여섯, 일곱 마리 이만 원이야?
예, 이게 다 이래가 이만 원. 이거 이만 원.
둘, 넷, 여섯, 여덟 마리 이만 원. 전부 이만 원짜리 차림이네.
이만 원. 만 원도 이만 원, 이만 원.
블랙 타이거가 좋습니다. 하하. 하하는 누가 하하인데?
제가 합니다.
이정상에 농어가 에, 키로에 이만 원짜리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진주상해 구 번 상인대학 일기생 고참입니다. 볼락은 얼마씩 해요?
키로 삼만 원.
키로에 삼만 원. 이게 자, 자연산?
자연산이에요.
자연산 볼락 오늘 들어왔습니다. 키로에 삼만 원. 아, 좋네. 키로에 얼마입니까?
삼만 원.
자연산.
예.
게상어?
상어.
이야, 여기 사, 진짜 상어는 아니지?
진짜 상어지요. 그런 종류의 상어예요.
사, 사람 잡는 상어가 아니고
그런 종류의 상어예요.
얘가 더 커요.
어?
요 정도?
그거보다 조금 더 큰 거 있지요.
이거 얼마에 키로에?
얘는 싸요. 키로 만 오천 원.
어? 게상어네. <laughs> 회로 먹어요?
네, 회로.
어. 키로에 만 오천 원. 싼 놈입니다. 싼 놈. 비싼 놈이야. <laughs> 싼 놈인데 난리가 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삼천포 용궁시장 강양상회 여기 에, 상인대학 삼 기생 백구 번입니다. 왔더니 이게 뭐라고요?
쌤이
쌤이라는 게 있어요. 이 얼굴 좀 보여줘요. 키로에 얼마입니까?
키로 삼만.
키로에 삼만 원. 얘는 뭐 회를 떠서 먹어요? 아니면은
회도 뜨는데 회는 양이 얼마 안 돼.
어,
매운탕을 끓이면은 살이 그리 쫀득쫀득 맛있어요.
아, 그래요?
예.
이게 삼식이과예요?
예, 예.
어. 근데 얘를 쌤이라 그래?
엄청 맛있어요. 이건 덩어리 가시 찔리면은 손이 마비돼.
그래서 쐐기 쌤이.
응.
아, 뭐, 아, 주둥이는 아구처럼 생겼네.
응.
쇠미. 우와, 아이고 매섭게 생겼습니다. 매섭게 생겼는데 맛은 또 죽인다네.
맛은 죽여요.
<laughs> 키로에 삼만 원짜리 쇠미.
끝내줘요.
용궁시장 윤정상회 상인대 삼 기생인데 반갑습니다. 유일하게 남자 사장님을 만나 뵀습니다. 근데 다른 집에서 이게 큰 광어 없던데 이거 자연산이에요?
아, 백, 양식입니다.
뭐예요? 양식?
예.
이게 몇 킬로짜리예요?
한 이 킬로그램 오백 나옵니다.
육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오백.
이 킬로그램 오백. 킬로에 얼마예요?
키로에 삼만 원씩 합니다.
키로에 삼만?
예.
그럼 이게 한 칠만 원 돈 되는 거 아니야?
예.
한번 들어봐 주실 수 있어요? 와, 좋네.
예. 아, 좋네.
우와, <laughs> 키로에 <laughs> 삼만 원짜리입니다. 어, 남자 사장님이 아주 인상이 좋으셔.
시원한 사람들 참 몰라요.
돌돔인데 이거 자연산이에요?
예, 예.
자연산 돌돔 얼마씩 해요?
키로 삼만 오천 원 주세요. 요것도 자연산이고.
남치도 자연산이고.
응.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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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쥐고기도 자연산이고.
그 쥐치 아니야?
오늘 자연산 고기가 많네.
요거는?
도문 양식입니다.
쥐치는 키로에 삼만 원?
예.
요거, 요거 색깔이 쥐, 하얀 색깔인데?
그거 뭐, 그런 색깔도 있네.
어, 색깔이 얘 변이종이네.
예.
그죠? 두 마리 같이 올려보세요.
예. 예?
같이 이렇게 띄워봐. 아, 이 색깔이 특이한 색깔이 올라왔어요. 쥐치가 키로에 삼만 원짜리 자연산입니다. 그 모둠에서 얼마예요, 이거?
이 삼만 원치.
사만 원?
삼만 원.
아이고, 싸네.
예.
두 가지?
대가지 이건 울어.
우럭?
예.
우럭에 광어에 감성돔에?
예. 예.
오, 삼만 원. 아주 좋습니다. 그럼 몇 킬로 올려봐봐. 벌리상회 삼만 원짜리 모둠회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자, 이렇게 회를 떠서 택배가 가능하답니다. 당일 택배. 그래서 오늘 주문하시면은 저녁에 맛있게 집에서 드실 수가 있어요. 여기는 삼천포 용궁수산시장의 벌리. 대박 나세요. 아이고, 어머니 허리가 굽으셨네. 몇 년 하셨길래 이렇게 허브가 굽으셨어?
내가 허리가 다 굽어서 이제 못 하겠다.
그러니까 연세가 많으셔? 아이고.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좀 지나고 샀는데 지나고 샀는데.
<laughs> 어. 어머니 저희 뭐 삼기생이네. 상인데야. 참 우럭 이렇게 커요. 이거를 말렸는데 건조해서 한 마리에 삼만 원짜리입니다. 여기는 풍어상, 풍어수산. 풍어수산에, 어, 여기 일기생 고참이시네. <laughs> 상인대학 일기생. 그, 여기가 지금 이제 삼천포 용궁수산시장에 오십 년간 수산물 장사해 오신 우리 어머니, 이리 오세요. 아니, 아까 고기를 탕탕탕탕 치시더만 그 왜 때린 거야?
시집 안 간다고 시집 가라고 자기가 사다 주거든.
어느 놈이야 도대체? 시, 시집 안 갈라 카야 어떤 게야?
응.
<laughs>
자기가 사다 준 게나 시집 안 가고 누워 있다고 뚜리 해주고 간다 이거.
단골 손님이 오셨습니다.
끝나면 또
삼치가 이렇게 누워있는 두 마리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이면 이거 쌉니다. 싸. 갈치. 이 제주 은갈치예요?
예.
은갈치. 시집 보냅니다.
편안한 시집을 간다.
어. 그래도 얘는 시집 갈만하네. 딱 생김새가. <laughs>
저는 꼬매놓은 게 시집을 안 간다 이거.
때가 되면 다 가게 돼 있는 게 너무 성화하지 마이소 마. <laughs> 미숙상해. 막내 따님하고 엄마하고 장사를 하고 계십니다. 여기 용궁수산은 상인분들이 상인대학을 다 수료하시고 친절 서비스, 서비스 제일 순위로 장사를 하시는 아주 모습이 좋습니다. 아주 잘 돼 있어요. 그죠? 일기생이십니다. <laughs> 여기 그 용궁수산시장의 주영횟집에 보니까 여기는 상인대학 일기생이십니다. 본인 맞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일기생. 일기생 오래 하셨는데 고기가 아주 작고 이쁜 고기가 있어요.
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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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예요?
음, 예, 여기, 여기는, 어, 지치가 두, 종- 어, 종류가 두 종류인데, 이거는 암치.
암치.
우리가 그건 암치.
근데 이렇게 작아요, 이거는.
아, 이거는 지금 이제 지금 현재로 여기 작게 또 들어옵니다.
아, 이게 여, 자라요, 그럼?
예, 큰 것도 있으면서, 이 크면서가, 이거는 키로에 삼만 원.
요런 건 얼마씩 해요? 그 요걸 어떻게 먹어, 이렇게 작은 거를?
이거는 이제 빼채로 세 코스예.
뼈째로 쇠꼬시?
예, 예.
아, 그렇구나.
이거는 빼채로 세 코스를 먹는 거게.
어, 이거 삼만 오천 원짜리.
예. 이제 여기서 이제 사이즈 좀 크면 한 마리당 얼마씩.
그렇지.
예, 이래하고 이거.